오늘은 브라이틀리 빛케어 웰니스 패드를 소개해 볼게요. 브라이틀리는 광기술 전문회사 LT바이오의 빛 제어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과학적 빛 레시피와 정밀 제어 기술로 브라이틀리만의 빛 설계로 정밀하게 조합한 독자적 빛 기술. 뜨겁지 않은 특정 빛 파장 기반으로 마치 햇빛을 쬐는 듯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제품 구성은 브라이틀리 본체, 전용 밴드, USB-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육아와 집안일을 하다 보면 하루 종일 사용으로 피로감을 느낄 때 파스를 붙이기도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면 파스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가볍기도 해서 사용하고 편리하고 자극이나 소음이 없어서 평소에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USB-C 케이블을 연결하면 바로 작동합니다. USB-C 케이블을 이용해 브라이틀리와 보조 배터리 또는 스마트폰 충전기에 연결을 하면 LED 빛이 켜지면서 자동으로 시작합니다. 소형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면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인체의 곡선에 밀착되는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95g의 가벼움과 7mm 실리콘, 밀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주로 손목에 사용하는데 사용할 때는 전용 밴드를 이용합니다. 집안일을 하는 주부님이나 육아하는 육아맘들은 아실 텐데 손목에 피로감이 느껴질 때 이렇게 사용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전용 밴드로 여유롭게 고정해두고 30분 집중 케어하면 됩니다. 별도의 조작 버튼은 없습니다. 스마트폰 충전기 또는 보조 배터리에 연결하는 순간 자동으로 시작되어 30분 집중 케어 후 자동 종료됩니다. 부드러운 소재가 몸의 곡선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목, 어깨, 허리, 손목 등 원하는 부위를 자유롭게 케어할 수 있어요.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신경 쓰이는 부위를 집중 사용해보세요. 무소음 설계로 방해 없는 고요한 케어가 가능하고 저는 자택근무할 때도 이렇게 사용합니다. 스마트폰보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로 집은 물론 사무실, 출장, 여행 중에서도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사용하기 좋습니다. 요즘은 특히 손목이나 어깨처럼 자주 사용하는 부위에 올려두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휴식 아이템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편안한 휴식을 갖는데 도움을 받아보세요.